안녕하세요. 추운 날씨에 따끈하게 드실 수 있는 김치 수제비를 만들어 볼게요. 숙성되어 있는 시간이 있어서 이제 먼저 수제비 반죽을 할 거예요. 반죽이 오래되면 이제 더 쫀득거리고 아주 부드럽거든요. 그래서 먼저 반죽부터 할게요. 밀가루예요. 밀가루는 박력분 사용하시면 안 되고 중력분으로 사용하셔야 돼요. 저는 오늘, 아이고, 이게 맞네요. 저는 오늘 한 두 컵 정도 사용할 건데 두 컵 정도 하시면 한 삼 인분 정도 드실 수 있어요. 많이 드시는 분은 한 이 인분 정도 되지만 보통 한 삼 인분 가능해요. 밀가루 반죽에 이제 소금이 좀 들어가요. 예, 꽃소금이에요. 꽃소금 작은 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 넣, 넣을게요. 저는 오늘 들기름을 넣을 건데요. 들기름이 싫으시면 식용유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뭐 들기름 향이 나거나 그러진 않고 조금 고소해요. 그리고 이게 물이에요. 물 백 밀리리터. 바로 손으로 반죽하시지 말고 이런 스푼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저어주세요. 그러면 반죽할 때 손에 좀 덜 묻거든요. 그 다음에 물은 이제 확 부으면 좀 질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한 스푼 정도 더 이렇게 추가해서 이런 식으로 넣어주세요. 수제비가 좀 질면 쫄깃한 맛이 좀 덜해요. 손으로 이렇게 이제 뭉쳐줄 거예요. 제가 말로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손 요 부분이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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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있는 부분을 이렇게, 이렇게 반죽해 주면은 아주 힘있게 잘 돼요. 이 밀가루 여기 묻어야 되는데 조금 수분이 부족한 것 같아서 물 한 스푼 좀 더 넣을게요. 이렇게 많이 치대면 치댈수록 더 쫀득하고 맛있어요. 그리고 혹시 이제 시간이, 숙성 시간이 이제 길게 둘 수 없는 분들은 빨리 숙성하기 위해서 막걸리 같은 걸로 반죽하셔도 괜찮아요. 네, 막걸리 반, 물 반 이런 식으로 섞어 놓으셔야 돼요. 이제 반죽이 아주 잘 치대졌어요. 이제 처음에 이렇게 보면은 조금 이제 부드럽지 않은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이제 비누에다 이렇게 넣어서 한 시간 이상 정도 숙성시키면은 아주 부드럽고 쫀득쫀득해져요. 요새는 날씨가 차서 냉장고 안 두시고 바깥에 그냥 이렇게 놔두셔도 돼요. 김치 수제비에 김치만 넣는 게 아니라 이제 요런 감자나 양파나 버섯 같은 거 넣으면 맛있어요. 그래서 재료를 이렇게 잘라 볼게요. 감자 한 개입니다. 중크기예요. 양파도 이제 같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감자랑 같은 크기로요. 집에 있는 버섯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. 저는 집에 에느타리 버섯이 있어서 조금 넣을 건데 혹시 새송이도 괜찮고 표고도 괜찮습니다. 혹시 뭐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또 뭐 하나 음식 하려고 할 때 재료가 너무 많이 이제 준비가 되면 귀찮아서 안 하게도 되니까 없으시면 안 넣고 하셔도 돼요. 김치 수제비에 이제 김치가 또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김칫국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김치는 적당히 넣으시면 되는, 되는데 저는 오백 그램 정도 준비했어요.
육수를 만들려고 물을 한 일 점 칠 리터 정도 이렇게 받아놨습니다. 김치 수제비는 멸치가 넉넉히 들어가야지 맛있어요. 그래서 멸치를 제가 열두 마리를 전자레인지 강물에서 한 일 분 정도 돌렸습니다. 그러면 이제 비린맛이 싹 날아가거든요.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이런 우린팩에다가 멸치를 넣을 거예요. 멸치가 잘 말라서 아주 바삭바삭거리네요. 조각 다시마 네 조각 넣을게요. 이제 불을 켜서 이제 십 분 정도 지나면 이제 다시마를 꺼내줄 거예요. 이제 십 분이 지나서 다시마는 건져줄게요. 그리고 멸치는 그냥 내두세요. 멸치 국물이 좀 더 우러나면 더 맛있기 때문에 멸치 그냥 놔, 놔둘 거예요. 감자를 넣을게요. 그리고 양파도 넣어주세요. 감자가 안 익으니까 먼저 조금 익혀줄게요. 한 이 분 정도 지났어요. 이렇게 팔팔 끓고 있어요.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김치 넣을게요. 이 김치 국물도 좀 들어가 맛있어서 김치 국물 넣을게요. 이제 버섯도 넣을 거예요. 저는 김치 수제비에 이제 김치가 너무 많은 것보다 국물에서는 또 김치 맛이 좀 나야 되기 때문에 국물을 좀 넉넉히 넣었어요. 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었습니다. 간마늘 한 스푼 더 넣어주세요. 이제 재료는 거의 다 들어갔어요. 한 삼 분 정도만 푹 끓여주세요. 불은 중간불로 해주세요. 이제 수제비 넣기 전에 요 아까 멸치 넣은 거 요거는 이제 꺼낼 거예요. 이제 간을 할 거예요. 여기 참치액젓입니다. 참치액젓 없으신 분은 멸치액젓 넣으셔도 돼요. 한 스푼. 이제 국간장이에요. 이제 간이 어느 정도 맞아서 제가 수제비를 떠 넣을 거예요. 아까 저희가 해놓은 이 수제비예요. 굉장히 이제 보들보들하고 이렇게 잘 바-, 반죽이 됐어요. 요거 삼분의 일 정도만 이렇게 띄세요. 이렇게 이제 길게 쭉 늘리셔갖고 요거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짝짝짝짝 늘려주세요. 수제비는 얇게 떠야지 맛있잖아요. 그래서 미리 이렇게 좀 얇게 놓으시면 편하네요. 수제비가 아주 쫀득거리네요. 그리고 또 이제 삼분의 일 쪄갖고 이것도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길게 늘려서 이것도 쭉 펴주세요. 저희가 아까 들기름 한 스푼 넣어서 손에 안 붙고 아주 잘 되네요. 아까 이제 제가 국간장하고 참치액젓만 넣었잖아요. 이게 수제비 넣으면서 이제 또 졸면서 짜, 짜질 수가 있어서 제가 추가적으로 소금 간을 안 했어요. 지금 간을 보시면서 싱거우면 이때 소금 간으로 이제 추가로 하시면 되고요. 어, 이 상태로 드셔도 되지만 조금 더 얼큰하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 고춧가루 한 스푼을 더 넣으시면 돼요. 뭐 청양고추나. 근데 저는 매운 게 싫어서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요새 김치가 많아서 제가 이제 김치 수제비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뜨끈하게 해서 맛있게 드세요. 그리고 이 뭐 여기다 또 밥 말아 드셔도 아주 맛있더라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